皆さん、こんにちは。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본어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인
なんとかなる。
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표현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나타내며 어떻게든 될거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
まず、なんとかなるの意味を見てみましょう。なんとかなる。
는 어떻게든 될거야 라는 의미로 힘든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사용해요. 예를 들어 시험 공부가 잘 안 될 때 친구가
なんとかなるよ。
라고 말할 수 있죠. 이 표현은 특히 어려운 상황이나 막막한 순간에 상대방을 위로하거나 스스로를 격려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. 발음을 한번 연습해 볼까요?
なんとか
따라해보세요.
なんとかなる。
아주 잘하셨어요. 이제 실제로 이 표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예시 문장을 통해 알아볼게요. 시험이 다가왔지만 준비가 부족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이렇게 격려할 수 있어요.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긴장한 친구에게
心配しないで、なんとかなるよ。
라고 말하며 위로할 수 있습니다. 그 외 비슷한 의미를 가진 다른 표현들도 있는데요.
大丈夫だよ。うまくいくよ。
같은 표현들도 비슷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표현들도 함께 기억해두면 더 다양한 상황에서 일본어로 긍정적인 마음을 표현할 수 있겠죠? 오늘은 일본어에서 긍정적인 의미를 가진 표현에 대해 배워봤습니다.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 표현을 떠올리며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해보세요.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의견 남겨주세요.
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